박수. 아, 찍고 계시느라고 박수를 못 치시는구나. <laughs> 네, 이렇게 2024년 박열 재연, 네, 저희는 마지막 공연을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갑자기 저희가 왜 나오나 <laughs> 싶을 텐데 저희가 마지막 공연을 해서 무대 인사를 하는 날이어서요. 네, 한 분씩 마지막 소감, 네, 무대 인사 하겠습니다. 준식 형이 먼저.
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이번 박열 요시다 류지 역할을 맡은 김준식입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예, 우선 꼭 우리 독립운동가의 얘기를 꼭 무대 위에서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바람이 있었는데 이 박열이라는 기회가 생겨서 물론 그 반대편에 서긴 했지만 <laughs> 네, 여러분들 앞에 펼칠 수 있어서 참 영광이었습니다. 그 반대편에 서서 이제 그들을 한번 바라보려고 노력을 많이 했어요. 그러다 보니까 그 한 가지 대사가, 한 줄의 대사가 좀 계속 머릿속에 맴돌았는데 그게 그들은 서서히 잊혀지겠죠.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, 이런 대사였어요. 예, 박열은 그래도 영화화도 됐고 이렇게 저희가 뮤지컬도 올려서 많이 알려진 또 독립운동가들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잖아요. 그랬을 때 그 죽음에 무슨 의미가 있나 라는 또 대사도 많이 떠올렸던 것 같아요. 제가 반대편에서 바라봤던 시선으로는 딱 한 가지, 그들이 적어도 두려웠을 거고, 예. 그 모든 잊혀질 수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냈던 당당함과 그 모든 두려움이 쌓여서 오늘의 대한민국이 있는 것 같습니다. 분들께 또 이 공연을 그대로 바치고, 그리고 이 무대를 만들어준 우리 더블K 김수로 대표님과 성종환 연출님, 그리고 민지 연출님도 오늘 오셨는데 진짜 예, 정말 감사합니다. 그리고 동료 배우분들께 정말 많이 배웠습니다. 정말 멋진 연습실이었고 그만큼 멋진 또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. 정말 많이 배웠고 정말 많이 겸손해지고 더 정진하고 매진해서 더 좋은 배우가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가네코 후미코 역의 박세임입니다. 우선 박열이라는 작품을 만들어주신 저희 작가님, 작곡가님, 그리고 봉주 대표님과 연출님과 모든 제작진분들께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. 그리고 이 작품에 저희가 약간 우스갯소리로 하는 <laughs> 말이 박열의 일원이라서 감사하다 이런 <laughs> 얘기를 하는데 저 또한 정말 그런 마음으로 함께 했던 것 같아요. 지금까지 제가 작품을 하면서 이렇게 뜨겁게 모두가 이 작품을 만든 적이 있었나? 물론 모두가 그렇게 하지만 아무래도 다들 한켠에는 그분들에게 누가 되지 않고 그분들의 모든 걸 저희가 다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마음을 전달하고 싶다. 이 사람들의 살았던 어떤 인생과 이 모든 것들을 전달하고 싶다라는 마음을 가지고 다들 뜨겁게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 또한 이제 알려진 많은 이제 독립운동가들 이야기는 많이 봤는데 사실 박열 영화가 됐다고 했을 때도 저는 안 봤거든요. 그리고 뮤지컬로만 접했었는데 실은 이제 이 긴 이야기를 짧게 뮤지컬화를 하다 보니까 많이 생략된 부분도 많고 담지 못한 부분도 굉장히 많잖아요. 영화도 마찬가지고. 그래서 찾아보니까 가볍게 볼 수 있는, 내 마음을 가볍게 해서 볼 수 있는 공연이나 혹은 그런 이야기가 아니었구나 이런 생각도 들고 또 그분들 말고도 굉장히 많이 찾아봤어요. 그리고 막 책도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런 것도 보고 이랬는데 내가 지금 살고 있는 이 시대가 그들의 피와 그런 신념으로 만들어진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감사했고 제가 원래 무교예요. 근데 들어오기 전에 항상 기도했던 게 그 사람들이 하늘에서 보고 있다면 절대 누가 되지 않고 좀 더 전달을 해서 그분들이 그래도 아, 이번 공연 조금이나마 전달됐던 것 같아 라고 그렇게 마음을 할 수 있을 정도로 해보자 이런 식으로 이제 기도를 하고 들어왔는데 그 마음이 온전히 관객분들께 전달됐기를 진심으로 바라고요. 그리고 24년 박열은 물러가지만 만약에 또 한다면 제가 더 <laughs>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, 대표님. 네. <laughs> 아무튼 지금까지 박열을 사랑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그리고 저희 막공도 총막도 이제 저녁에 하니까 그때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늘 감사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초연부터 지금까지 뮤지컬 박열의 박열 역할을 맡았던 백기범이라고 합니다. <laughs> <laughs> 되게 이상하네요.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3년 정도 무대를 쉬다가 오랜만에 박열이라는 작품으로 돌아왔거든요. 근데 공교롭게도 3년 전에 마지막으로 했던 작품도 박열이었고, 그리고 다시 돌아온 작품도 박열이었습니다. 그만큼 저한테는 굉장히 의미가 큰 작품이고 제 가슴속에 굉장히 잘 많이 박혀있는 그런 작품인데, 일단은 박열을 재연을 결정하고 가장 먼저 저한테 연락해 주신 수로 대표님 너무 감사드리고요. <laughs> WK 식구분들 저를 가장 먼저 떠올려줘서 너무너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박열이라서 돌아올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, 박열이라서. 그리고 제가 박열 상견례하는 자리에서 기억날진 모르겠지만 박열은 저한테 전부예요 라는 얘기를 했었거든요. 네. 그만큼 저한테는 너무 의미가 있는 작품이고, 그만큼 초연도 그렇고 재연도 그렇고 너무나 뜨겁게 준비를 했었고 모든 걸 쏟았고요. 그리고 매 회차 공연마다 준식이 말 맞다나? 네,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했어요. 왜 그러냐면 이 공연을 하고 또 다음 공연을 못 할 수도 있잖아. 그러니까 그런 뜻이 아니라요. <laughs> 예, 그런 뜻이 아니라 내가 혹은 다치거나 아프거나 무슨 연유로 인해서 이 무대가 마지막일 수도 있고 언제 끝날지도 모르고, 제가 또 3년을 쉬어보니까 느낀 건데 매 순간을 좀 소중하게 공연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더 했던 것 같아요.
조심하셔야 됩니다.
그만큼 간절히 하고 싶었고. 근데 이제 박열 공연 특성상 굉장히 뜨거운 캐릭터잖아요. 보셔서 아시다시피. 그래서 더 이게 시너지가 잘 났던 것 같습니다. 네. 그래서 뭐 준식이도 세임이도 잘 얘기를 해줬지만 정말 하늘에 계신 그 두 분들께, 그리고 두 분을 비롯해서 우리가 이 땅에 대한민국에 잘 살 수 있게 저희가 이렇게 공연도 보고 공연도 하고 사진도 찍고 밥 먹고 편하게 자유롭게 살 수 있도록 만들어주신 독립운동가 분들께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이런 공연을 하고 연습을 할 때마다 늘 떠올리는 것 같아요. 그분들에게. 사실 저는 많이 대입해봐도 박열 선생님처럼 못할 것 같거든요. 네, 저는 그 인간 백기범은 잘 못할 것 같은데 그래도 네, 이 역할을 함으로써 조금이나마 닮아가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박열 저희는 오늘은 끝나지만 아직 저녁에 마지막 박열 무대가 남아 있으니까 끝까지 관심 가져주시고 성원해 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가득가득 매 회차 채워주셔서 너무 든든했습니다. 네, 너무 든든했고 저희도 저희의 모든 걸 쏟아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랬기 때문에 다음에 또 박열이 올 수 있겠죠? <laughs> 라고 저희는 믿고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. 한 3달간 여정 너무 뜨겁게 같이 달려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저희는 물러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포토 타임이 없나요?
네.
아, 네.
이렇게
안녕.
안녕.
안녕.